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524장 찬송드리겠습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14장 26절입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내비게이션입니다.
내비게이션은 지도를 보여주거나 빠른 길을 찾아주어서 자동차 운전을 도와주는 프로그램을 말합니다. 운전자에게 내비게이션은 이제 필수품이 되었지요. 아무리 낯선 길이라도 내비게이션의 안내를 따라가면 쉽고 정확하고 빠르게 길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갈 오늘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미지의 영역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안내자 되시는 하나님을 따라가면 그 어떤 길도 혼동하지 않고 기쁨과 감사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인도자가 되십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사랑과 말씀과 그분의 영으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조용히 눈을 감아 보십시오. 오늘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어떤 길입니까? 여러분이 살아가야 할 길은 어떤 길입니까? 길이 보이십니까? 또렷하십니까? 그런 분은 없을 겁니다. 오늘은 미지의 세계입니다. 아직 걸어보지 않은 길입니다. 이 시간 조용히 눈을 감고 그 길을 어떻게 걸어갈까? 우리에게 내비게이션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길이 아닐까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령께서 모든 것을 가르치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실 것이라 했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성령은 우리의 인생의 내비게이션 되어 주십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아니 우리 인생길 아직 걸어보지 않은 길 살아갈 때에 성령께서 우리의 길잡이 되어 주시고 우리를 선하고 아름다운 길로 인도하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구하면서 오늘 하루 시작해 보시면 어떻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음으로 불안정한 세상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